자, 형님들. 완벽한 속궁합이 단순한 밤의 즐거움에 그친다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 일주일에 몇 번이 아닌 하루 한 번 만족스러운 관계를 꾸준히 하는 부부는 단순한 부부가 아니라 신이 내린 웰빙 커플입니다. 성생활이 곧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제이자 노화를 막는 특급 보약이 되는 것이죠. 오늘은 속궁합 좋은 오십 대 부부가 하루 한 번의 기적을 통해 어떻게 피부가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되어 장수까지 누리는지 그 비밀을 과학의 시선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일. 피부 미용의 비결 호르몬 샤워와 혈액순환. 매일 밤의 만족스러운 관계는 피부과 시술이나 비싼 화장품보다 훨씬 강력한 천연 미용 효과를 발휘합니다. 천연 콜라겐 제조기, 에스트로겐. 여성은 관계 시 에스트로겐 분비가 활발해집니다. 이 호르몬은 피부 탄력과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촉촉하고 생기 있게 만듭니다. 하루 한 번은 이 천연 콜라겐 샤워를 매일 받는 것과 같습니다. 얼굴 혈색 개선 특급 순환. 격렬하면서도 만족스러운 활동은 심장 박동수를 높이고 전신 혈액 순환을 최고로 끌어올립니다. 피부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풍부하게 공급하여 얼굴에 자연스러운 혈색을 돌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반짝이는 꿀광 피부가 되는 것이죠. 이. 스트레스 해소 및 면역력 강화 코르티솔 격퇴 작전. 현대인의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는 하루 한 번의 관계로 완벽하게 해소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격퇴. 만족스러운 오르가슴을 느끼는 순간 우리 몸은 행복 호르몬 도파민 엔도르핀을 폭발적으로 분비합니다. 이 엔도르핀은 통증과 불안을 완화하고 만성 스트레스의 주범인 코르티솔 수치를 급격히 낮춥니다. 매일 밤 이 코르티솔 격퇴 작전을 수행하는 부부는 스트레스가 쌓일 틈이 없습니다. 숙면 유도 및 면역력 강화. 관계 후 분비되는 옥시토신 사랑 호르몬은 심신을 안정시키고 깊은 잠숙면을 유도합니다. 충분한 숙면은 면역력을 최고로 끌어올려 감기나 잔병치레 없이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삼. 장수와 행복사랑의 끈과 생체 나이 감소. 규칙적인 성생활은 단순히 몸이 건강해진다를 넘어 생체 시계를 되돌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텔로미어의 보호. 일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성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세포 노화를 늦추는 텔로미어 염색체 끝부분의 길이가 더 잘 유지된다고 합니다. 즉 하루 한 번의 관계가 젊음을 유지하는 비밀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심리적 유대감의 강화. 매일 밤 너와 나는 하나다라는 강렬한 유대감을 확인하는 부부는 정신적인 만족도가 높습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행복한 사람은 우울증이나 고독감 없이 활력 넘치게 생활하며 자연스럽게 장수하게 됩니다. 사례 노화 방지 클럽 이 부부. 오십오 세 이정년 씨와 아내 박미모 씨는 하루 한 번의 관계를 밤의 루틴으로 삼았습니다.
효과 발현. 이 씨는 잦은 야근과 업무 스트레스에도 불구하고 만성적인 피로를 느끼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 아침 거울을 볼 때마다 피부가 팽팽하고 윤기가 도는 아내를 보며 놀랐습니다. 팍 씨는 여보, 나 요즘 피부가 이십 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 화장품 바꿀 필요가 없어졌어. 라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이 씨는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 아내가 힘을 주어 자신의 중심을 꽉 붙잡아줄 때, 속궁합이 완벽할 때 다음날 업무 스트레스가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 씨는 동료들에게 내 아내가 매일 밤 천연 비타민을 주사해준다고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부부는 오십 대 중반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신체 나이는 사십 대 초반으로 측정되어 주변으로부터 노화 방지 클럽 부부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형님들, 속궁합이 맞는 파트너와의 하루 한 번 관계는 단순한 성생활을 넘어 피부 미용, 스트레스 해소, 면역력 증진까지 책임지는 전천후 웰빙 전략입니다. 사랑하는 파트너와의 지속적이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통해 몸과 마음의 시계를 되돌리고 활력 넘치는 젊음을 유지하십시오. 오늘 밤도 천연 비타민을 섭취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분은 이런 기회를 바로 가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